노선버스 근로시간 단축 대응 계획에 대한 사항입니다. 근로기준법 개정에 따라 노선버스 업종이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무제한 근로시간이었는데 특례약정이 제의되었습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는 육십팔 시간으로 탄력 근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는 또 오십이 시간으로 줄어 근로시간이 단축되어 약 삼백오십 명의 운전자 추가 채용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간 추진상으로 근로기준법 개정 이후에 우리 시는 여러 차례 경기도 운수업체, 근로감독관 등 관련 기관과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공급 감소 대책 수립회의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부천 채용 박람회에서 참여하는 등 경기도 버스 운전자 양성사업을 지원 홍보하며 운수업체의 적극적인 인력 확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응 홍보 계획으로 운전자 근로시간의 제한으로 노선 운영시간의 조정, 기종점, 회차지 및 운전자 휴게장소 확보 등 운전자 근로여건 개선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구간별, 시간대별 이용 특성을 파악하여 노선의 굴곡도 완화 등 노선 변경, 막차 시간 단축, 적정 배차 시간을 선정하여 노선 운영 효율을 제고할 계획이며 노선버스 변경 계획과 관련하여 이용자들의 이해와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노력에도 불구하고 운전자 부족에 따른 노선버스 운행 급감 등 만일의 비상상황에 대비해서도 미리 대비하여 비상수송대책본부를 운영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에서 지원하고 있는 경기도 버스 운전자 양성사업, 관내 운수업체의 운전자 상시 모집에 관한 모든 사항에 대해서 적극적인 홍보와 지원을 바랍니다. 다음은 사 쪽입니다. 돌출형 노선 번호판 시범 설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돌출형 노선 번호판이란 시내버스 관문 측면에 돌출형 노선 번호판 설치로 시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시민의 노선버스 이용 만족도를 향상시키려는 사업입니다. 정류소에 여러 대의 버스가 동시에 도착할 경우에 노선 번호가 앞에서 잘 보이지 않아 버스 승차에 불편을 발생하고 이에 대한 해소 대책이 필요했고, 번호를 확인하기 위해 뛰어가다 발생하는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승차 건수가 많은 노선 중에서 버스 정류소 경유 빈도가 높은 노선을 선정했습니다. 선정 결과 십이 다시 일 번, 이십삼 번, 팔십삼 번 시내버스 전체의 팔백삼십오 대 중에서 총 팔십사 대를 시범 설치할 계획입니다. 어, 팔, 구월 안에 사업자 계약 선정해서 돌출형 번호판을 설치하고 시월 이후 시범 운영을 모니터링해서 향후 확대 설치를 고려할 계획입니다. 돌출형 번호판 시범 설치 내용을 시민들에 홍보하여 대중교통 서비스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이상 대중교통과 시정브리핑을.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